레프트.
빼.
아, 준영아 주저앉지 말고. 하이, 하나. 아,
까비 까비 까비.
재범아, 던지면 안 돼.
형.
주워서 갖다 놓는 거야.
우리 수비가 지금 받으면서 어떻게 넘어와.
삼촌도 밟으면 다쳐.
우리가 서울 준비하는 네, 밑에서 올라줘.
윤이 또 간다. 재범 또 간다.
더 낮춰. 하이, 하나.
에이, 아니라니까 정재범.
지금 안에 넣어야 돼.
자, 살살 살살.
커버 안 해, 정확하게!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하이.
간다 간다.
하나.
수비.
아니 아니.
나이스.
제발 제발만.
나이스 토스.
야, 수비 안 하냐? 하이.
수비!
수비 안 해? 어, 야, 애들 지금, 야, 공이 이상해?
오, 나이스.
나이스.
야, 공이 이상하냐? 얘 수비시킨다? 하이.
수비!
아이고, 하이.
하!
쭉, 커버.
어, 나이스.
어. 야, 수비하기 싫어?
어, 수비. 오. 아, 샷. 어, 괜찮아? 있어요. 다시.
아이고.
남자, 더 올려줘.
위로, 위로. 수비 주려고 하지 말고 여기다 뛰어나, 가운데다가.
네.
하이.
수비!
아이씨.
조명이 빼!
야, 진짜. 야, 연기야, 어때?
은기야.
아,
어.
아,
정규대 공격 아닌가요?
이 사람들아. 어, 수비하잖아. 세게 때려. 수비할 때 막 이렇게 어, 뭐라 해야 되지? 이거를 수비를 지금 막 뒤로 가면서 이렇게 막 자리도 못 잡고 하지 마요. 그러니까 보내주려고 또 생각하니까 어떻게 해 지금 낮게 보내잖아 이러고. 그러지 말고 어떻게 되든 위로 뛰어나야 여기서 들어오면서 토스를 위로 뛰어나요. 가운데다 뛰어놓으면 돼. 보내줄 생각하지 말고.
네.
여기 정확하게 주는 거 아니에요. 수비는 그냥 뛰어놓는 거야 항상.
네.
화이팅, 화이팅!
하이, 아, 그렇지, 됐어. 이러면 된 거야. 똑바로 때려, 똑바로. 그렇지. 어하이.
네.
아. 위로 뛰어놓는다 그랬어요. 뛰어놓는다고. 아, 엉덩이 뒤로 빠져서 뭐해. 엉덩이 뒤로 빠지면 안 돼.
아, 됐다.
정확하게 우리 하이 연결이 돼야 돼.
어깨 라인에 올려, 어깨 라인에.
아이씨.
뭐야, 뭐야. 누가 나가. 조용조용 나가는 거 아니고.
오케이.
어, 어.
쫙!
뛰어나?
아유.
몸이 뒤로 가면 형이랑 똑같아. 지금 둘이 몸이 뒤로 가면서 천 치는 거는 위로 뛰어넘을 수 있는 거 알지? 우리 공 밑으로 들어가야 돼. 공 밑으로 힘 빼고 각도가 밑에가 아니라 위에서 공 밑으로 들어가야 돼.
통 튕길라 그러네.
엉덩이 뒤로 빼면 안 돼요. 네.
아유.
코트 동작 아니잖아. 어.
나이스.
오! 필살기. 하나, 수비. 하나. 낮아, 낮아.
간다, 간다.
팔 각도가 낮아.
무릎 조심.
하이, 나이스.
알았다.
하이. 하나, 준비야, 준비야.
수비.
그렇지.
어, 나이스.
야, 씨. 깜짝 놀랐다. 하이, 수비, 하. 하.
어, 이따 먹어.
그렇지.
아, 자, 자.
가만히 하이, 수비.
어, 이따가 거기다 올려놓고 이따 먹어.
하나, 둘, 셋. 뭐 안 해, 왜? 그 말했잖아. 아까 사이로 가는 것들. 둘 다 피하는 게 아니라 둘 다 받으려 그래.
수비.
왜 쳐?
감사합니다.
응?
화이팅, 수비.
도전 좋아, 도전 좋아. 점토스, 점토스.
수비. 널 연습.
왜 기다?
우와. 나가.
아, 하이, 수비.
아이스피!
하나, 하나.
위에다가. 위에다가. 아. 오케이. 오케이.
몸으로. 하나.
아, 됐다. 됐다.
좋아.
어.
하이.
오스비.
수비.
하나.
됐다.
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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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스.
나이스야.
우와!
하이, 하나. 그렇지. 아니야, 아니야. 형. 공 봐, 끝까지. 고개 숙이지 말고. 하이. 하나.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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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올려, 올려, 올려.
아니, 붙었다, 붙었다. 하이. 수비. 하나. 속도가 낮다니까. 들어야 돼. 들으, 들으려면 여기서 여기보다 공이 더 가까워야 돼, 몸이랑. 공이 몸이랑 가까워야 돼. 멀면 안 돼, 수비. 하나.
있어, 있어, 있어. 자.
누나, 공이 어떻게 반대로 돌아?
모르겠어요.
하나.
<laughs> 어떻게 맞았는지
가봐! 아, 움직여야지, 움직여야지.
수비. 수비.
하나, 하나.
쭉.
턴이 해가 지영아. 공격수가.
수비.
하나.
마이!
나와, 나와줘, 나와줘.
야!
나와줘.
아, 좋아, 공격 좋아.
하이, 하나. 아니면 리베로가 일로. 우리 여기 여기 줄 여기 줄 그대로 본다. 여기로 오고 여기 레프트. 어. 누나도 일로. 어, 리베로들이 봐. 레프트들은 그냥 때려. 한 명씩 들어와서 한 명씩 자기 그냥 얘네 폼 보고 따라가서 수비하는 거야. 한 줄 한 줄.
한 명씩.
하이.
하이.
하이. 네 개씩 하고 두 개씩 하고 와. 두 개씩.
오.
하이.
하이.
오.
하이.
아, 나이스, 나이스.
괜찮아 이 정도. 이 단 토스는 짧아도 되니까 위로 해야 된다.
보는 것 같아. 어디로 가는지는 잘 모르겠어.
하나, 하나.
아, 나이스.
그렇지, 괜찮아. 하나, 하나, 하나.
공격으로 와야 돼요.
우리 수비했으면 공격으로 가면 돼. 수비했으면 공, 아 이거 이 단 토스 했으면 공격으로 가면 돼.
공격하고 아, 지금 한 명 더?
공격으로 한 명 더 가자.
아니, 한 명 더야. 포리스인데.
하이, 하나, 하이, 쭉. 때려, 때려, 때려. 시영아, 빠져 있어야지. 공 보고 들어와야지. 미리 들어와 있으면 안 돼. 하나, 하나, 하이.
아니, 바꿔야 되지 않나?
때려, 때려.
아, 이거 맛있어, 이거 맛있어.
우리 세터가 뒤로 왔으니까 따라오는 세터가 아무리 세게 밀어도 잘 안 나가겠지, 말면 원래. 그러니까 감안하고 있어요. 뭐야, 뭐야, 뭐야. 수비! 하이, 하나, 하나.
이제. 오! 우와, 마셔!
폼 봐봐. 폼 보고 따라가. 폼 보고. 하이, 하나, 누나, 하나, 하이.
강남이 형, 이 단.
왜?
아, 죄송합니다.
왜 또 어디 갔어?
토스가 어, 토스 어디 갔어?
나, 나, 나.
토스. 하나.
말! 아유, 좋다. 안 무서워, 안 무서워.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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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야, 수비 안 해! 하이, 하나, 하나. 아, 미안, 미안, 내 미스. 하나.
레프트! 아, 진짜. 아, 미안.
하이, 누나, 하나, 하나.
아, 레프트.
나이스 토스야.
우와!
오!
아!
하이, 하나, 하나.
아니야. 노래 없었어.
또 없다, 또 없다. 오케이.
하이, 하나, 어, 연타도 있다. 하이, 어우, 잘 봤어.
아, 레프트. 아, 이게 뭐야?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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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
아우, 좋다.
없어.
공이 감겨야지. 서브 때리는 것도 아니고. 하나, 하나.
아, 나이스.
길게. 빠져 뒤로 갔다가 들어오면서 때려야 돼. 달려 들어오면서.
나 연습할 거예요.
아!
혼나야 돼.
네, 이번 예쁘게 받을게요.
아.
아우, 쏘리.
가만 가만.
아!
알겠어, 알겠어. 아, 힘들었어, 힘들었어. 저 멀었어, 힘들었어.
아, 다시 해야 돼.
어, 야! 가자!
오케이, 됐다.
좋아. 좋아! 자!
와, 나이스.
아!
하이, 하, 하나.
다 올라가 또 해.
커버야, 커버, 때려.
쭉! 와!
와.
상대편 시선과 방향을 본, 그 차선을 찾는 것도 연습이야. 얘가 어디로 때릴 것 같은지 찾는 것도 연습이야.
잘 봐.
하나.
아이.
아, 나 했어.
오, 나이스. 하이, 하나, 하나, 하이.
이나 나보다 더 여기 여기다.
콩 터져.
아우! 아, 내 커피.
하이, 하나, 하나.
조금밖에 안 하는데.
그렇지. 안 돼. 내가 가까워진 만큼 어디로 줘야 돼. 그지? 뛰어가야지. 하이.
이 단 준비. 아이. 아, 미안.
해봐, 해봐.
가봐! 아우!
나이스, 나이스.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잘했어. 하이.
아이.
나이스!
때려!
주성이 형, 주성이 형!
하이, 하나. 야, 원바.
아, 나 준비.
하이.
어.
때려. 어우, 좋아. 야.
공이 너무 뒤에서 쳐서
유성이!
하이.
그래.
간다.
백어택 연습하던 거 기억나죠?
여기요?
간다, 간다.
여기요? 여기요?
하이, 하이,
아우.
따라가 따라가.
볼.
나이스 나이스.
아, 공기 생각보다 낫게.
하나.
아이.
나이스!
나이스.
둘, 하이, 어, 하나.
좋아, 그렇지. 내영.
어,
우와, 샤! 미안해.
아, 괜찮아. 보려고 그래. 이렇게 잘못 맞은 건 어쩔 수 없어.
약간 이쪽.
잘 찾았어. 잘 찾았는데 저기 잘못 맞췄어.
헤이!
하이! 정우가 멀고.
나이스 나이스.
아, 다이렉트, 다이렉트.
아,
저 펀드는 그 자리에 다 갖다 놔야 돼.
아, 우리 잘 열심히 찾아가놓고, 그러니까 이게 이단투스가 얘가 받았는데 잘 안 줄 수 있지. 내가 힘든 자세에서 했으면, 내가 이렇게 힘든 자세에서 했어요. 그럼 어떻게 줘야 돼? 예쁘게가 아니라 힘든 자세, 내가 힘든 자세에서 했을 때 최대한 위로 올려놔야 얘가 여유가 생기. 내가 어쩔 수 없는 상황에서도 위로 올려놔야 되는데 내가 힘들게 멀리 따라갔어. 얘도 얘도 이상하게 힘들게 받고 나도 힘들게 따라갔는데 여기서 어 이러면 무슨 의미야 이게. 처리도 안 되고 아무것도 안 되잖아. 가까워질 수도 있는데 우리가 정확하게 주기 힘든 어려운 자세에서는 최대한 따라가면서 최대한 위로 올려놔, 위로 올려놔 따라오는 사람한테 빼주는 거야.
거의 도와줘야 정확하시네요.
대충 하는 것 같은데.
나, 나, 너 왜 느리지 배구가?
리베로 하세요.
해.
네.
위로, 위로, 위로. 체육하냐? 너 처음부터 됐어? 누나, 미리 왜 미리 출발해? 공 보고 들어와야지, 우리 공격수들은. 아!
으쌰!
때려봐, 때려봐, 상엽 때려봐, 멀리.
아우.
미리 들어오잖아. 왜 공격수들이 자꾸 미리 들어와, 이단 토스인데.
아이.
아!
와, 여보세요.
방금, 방금 말한 거야, 방금 말한 거.
아이, 수비.
아, 아, 아.
아이.
그렇지, 됐어.
아, 토스! 이성혁! 저기요.
아, 어.
나이스.
나이스.
오!
아, 아, 여기까지
공격!
가자.
있다. 아, 해요.
우와, 나 left. 차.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하이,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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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아유.
방향 맞추고. 하나, 하이, 하나.
좋아, 좋아.
오! 좋다.
아, 토스 너무 이뻤다.
하이, 어. 안 돼!
네, 수비.
아, 수비.
하이, 하.
어, 힘들어.
형 손가락 네 개 아니야 지금? 하나, 아유,
수비.
미팅에.
씨.
아이.
하이, 하.
미안, 손가락 확인하고.
나손 다 나이스.
아, 엉덩이 뒤로 갔어. 하이. 아, 수비. 누나 뺀다.
이상해, 자꾸 아무도 없어.
하이.
온다, 온다.
아웃.
미안.
미리 들어오지 말라 그랬어. 뭐 이란 토스는 공 보고 들어와. 하이.
네.
하나, 하나, 하이.
나이스. 좋아, 좋아.
그렇지, 괜찮아. 짧아도 되니까 이렇게 위로 올려놓는 거야.
피해가 피해가네 나.
하이, 엉덩이 너무 들어와.
아,
따라와, 따라와.
아, 너무 길었어?
다칠까봐, 다칠까봐, 다칠까봐요.
아, 미안하다, 미안해. 하이, 하이, 다시, 하이. 안 해?
눈을 계속 한다, 야.
누나 빨리 안 해.
눈을 왜
야, 이렇게 싸게 쉽게 올려놔야지.
아, 망했어, 망했어. 아, 제가 실력이 좀 부족해갖고.
팔, 하나. 그렇지. 쭉 높게.
아이고 미안.
네, 하나, 하나씩 하나씩.
어, 차.
아, 한번 힘든다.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지금 안 땡겨요.
아, 힘 빼고. 하이. 이게 한 바퀴 돌면 끝나요 이제. 하나. 아우.
아, 좋아. 오, 좋아.
그렇지.
오케이!
하나.
오, 다 좋아, 다 좋아.
오케이.
더 앞에 놓으면 좋다.
이 단, 이 단.
하이. 하나.
아!
레프트. 어, 나이스.
어.
아, 좋다.
하이.
뛰어!
하나. 하나.
아, 레프트야.
아!
레프트야. 아.
야, 왜 망설였어?
고민.
하이.
아이. 고민 고민. 아, 진짜. 미안.
오, 좋아!
아, 좋아.
야!
간다. 어택 라인 간다.
하나, 하나.
어택 라인.
온다 온다 온다.
말토스, 말토스.
아. 쳐, 쳐, 쳐.
공주가 사인 좋았는데? 하이. 하나. 하이.
와, 아웃이다.
어, 하이, 하나.
잠깐 여기 말고 여기.
올려봐, 위로.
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Nice, nice, nice.
아이.
근데 너 약간 뽀록이지, 지금?
아니야.
의도한 거야? 하이. 하나.
야.
나이스, 나이스.
때려! 이 공격수들 어디 갔어?
아까 지금 같이
어.
한 바퀴 돌았어.
야, 호흡이 없어진 것 같다.
없어졌어요.
하이.
아이.
하나.
아, 왠지.
공기 형 화장실로 도망가는 거 봤어요.
그러게. 아하이!
오케이, 어때?
한 바퀴 돌았나요?
네.
한 바퀴 돌았나?
어, 다.
예, 잠깐 숨쉬기. 물 마시고.
재범아, 혼자 올라가면 안 돼. 어디 올라갔어, 올라가.
아, 형. 아, 무엇보다 공 때문에 손목이
이제 phase two 들어가야지.